성공 예감 김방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김방희입니다. 어제 오후부터 중부와 동부 지역에 내린 폭설로 일주일 전과 같은 교통대란이 벌어지는 게 아닌가 걱정했는데요. 한번 겪어서 그런지 조금 낫기는 했습니다. 그래도 출퇴근길이 쉽지는 않았죠. 저는 이런 날씨만 되면 한파와 폭설에도 방한복장을 갖춰 입지 못하는 분들이 떠오릅니다. 뭐 여력도 여력이지만 까다로운 복장 규정 때문에 업무 중에 제복 차림이어야 하는 분들이 있죠. 예를 들어서 백화점 주차 안내요원들이나 경비원들은 패딩을 입지 못하고 추위에 시달려야 합니다. 때마침 일본에서 시작된 이른바 구투 운동이 국내에도 상륙했습니다. 일본의 한 배우가 직장 내 여성들에게 하이힐을 강요하는 규정이나 문화에 반발해서 시작한 건데요. 여기서 구는 구두와 고통을 뜻하는 일본어의 약칭이기도 합니다. 일본은 이런 날씨에도 초등학생들에게 반바지와 타이즈를 신길 정도로 집단 복장 규정이 가혹합니다. 이번에는 미투 운동의 연장선상에서 하이힐에 초점이 맞춰지고 있는데요. 우리도 까다롭고 차별적인 복장 규정이나 문화를 완화해야 합니다만, 특히 추운 날씨에도 얇은 제복만 고집하는 게 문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잖아도 맘카페를 중심으로 혹한기에 이런 분들을 위해서 난방기 틀기 운동을 전개하고 있기도 한데요. 그런 점에서 우리 구투 운동은 누구나 방한복장, 국민 방한복장이죠. 패딩을 입을 수 있도록 하는 패투 운동부터 시작했으면 합니다. 자, 수요일 성공예감 김방희입니다. 시작하겠습니다.